자, 칠십육 번 가보죠. 에프엑스가 sin x 더하기 a 코사인 x일 때 f 사분의 파이의 값을 구하래. 얘 정답은 마이너스 루트 이가 정답이에요. 자, 그러면 x가 이분의 파이로 가면 분모 영으로 가죠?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되니까 f 이분의 파이가 일이다 라는 게 하나 나오고, f 이분의 파이가 일이니까 주어진 극한은 x가 이분의 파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분의 fx 마이너스 f 이분의 파이가 된다. 따라서 얘는 f prime 이분의 파이가 되겠죠? 얘에 대한 극한값이 삼이다 라는 거. 얘는 삼, 얘는 일. 가지고 a, b를 찾아서 얘를 찾아주면 되겠지? 자, 이분의 파이는 얘가 영 되니까 상관없네. 얘 가지고 풀어야 되네. 그러면 얘 미분해주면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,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. 여기다가 f prime 이분의 파이 넣어주면 이분의 파이 넣으면 영, 일이니까 마이너스 a는 삼이다. a는 마이너스 삼. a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f 사분의 파이 사십오 도 사인 사십오 도 이분의 루트 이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분의 루트 이니까 이분의 마이너스 루트 이 약분해주니까 마이너스 루트 이다.